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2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짐꾼 7만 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8만 명과 일을 감동할 자 3,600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아멘. 솔로몬이 지었던 성전은 이스라엘 민족의 상징과도 같았습니다. 사람들은 성전을 중심으로 하나님께 예배했고 성전이 훼손되거나 이방인들에게 공격당하지 않도록 철저하게 지켰습니다. 가끔 이방인들이 쳐들어와서 그 성전의 문을 짓밟기도 했는데 그렇게 되었을 때 씻을 수 없는 치욕으로 생각하며 큰 혼란을 겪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성전은 이스라엘의 중심으로서 사람들의 삶에 막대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전이 중심이 되는 삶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성전 중심인 것과 하나님이 중심인 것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성전을 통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는 것이 없다면 성전은 그저 형식으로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선지자들 중에서는 이스라엘의 형식적인 성전 생활을 강하게 비판했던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과 성전 중심은 어떻게 다를까요? 하나님 중심이면 먼저 듣는 마음을 갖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보다 앞서지도 않고 뒤서지도 않으며 하나님과 발맞추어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성전 중심이 되면 이야기가 조금 다릅니다. 율법적이 되고 형식적이 됩니다. 어떻게 하든 성전을 좋게만 하면 됩니다. 성전에게만 잘하면 삶을 어떻게 살더라도 큰 문제가 되지 않죠. 이렇게 되면 결국 믿음과 삶이 분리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제사를 잘 드려라, 성전을 지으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제사보다 순종이 낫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들의 신앙이 형식적으로 머물지 않도록 성전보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라고 요구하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솔로몬은 어떻게 했을까요? 꿈에서 받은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듣고 그 뜻을 따라 통치하는 것에 집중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성전에 집중했습니다. 성전과 자신의 궁궐을 짓기 위하여 많은 사람과 많은 물자를 동원하면서 이방인들과 손을 잡는 것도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두로왕 후람입니다. 그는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우호적인 관계를 맺었던 왕 중의 하나입니다. 후람은 성전을 지을 때 백향목과 기술자들을 보내주었고 특히 녹기구 기술자를 보내어서 성전의 기둥과 기구를 제작하기도 했습니다. 성전을 짓는데 매우 큰 도움을 준 사람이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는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했지만 그것은 외교적인 인사일 뿐 하나님의 백성으로 들어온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데 우상 숭배자가 우상의 성전을 짓는 기술로 간섭했던 것이죠. 나중에 이방인들에게 성전을 내어주지 않으려고 했던 모습과 비교해보면 참 어색한 장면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인종차별이나 고립주의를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 누구에게나 열려 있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성전을 짓는데 이방인의 도움을 받는 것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이것이 구조적인 틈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왕이 먼저 이방인들과 교류하고 우상의 문화를 의심 없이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재료를 받고 그 다음에는 기술자, 사람들이 들어오죠. 그럼 그 다음에는 무엇이겠습니까? 그들의 우상, 그들이 섬기고 있는 우상과 교류하며 받아들이는 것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솔로몬은 수많은 우상을 받아들였고 이방 나라의 여인과 결혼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결혼은 문화가 혼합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솔로몬의 이런 행보는 결코 좋은 것이라 할 수 없죠. 이 모든 것이 성전을 지을 때 그들의 도움을 받은 그 작은 틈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작은 틈이 믿음을 무너지게 합니다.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며 타협했던 것이 이스라엘의 중심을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어떻게 이렇게 되었을까요? 제사보다 순종이 더 중요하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성전 중심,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성전 중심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형식보다 내용이, 외모보다 중심이 더 중요합니다. 형식이나 외모가 필요 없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것이 내용이다라는 것이죠. 중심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더 중요하기에 외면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어떻게 하든 결과만 좋으면 되는 것 아니냐라고 접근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어야 하죠. 여러분의 삶에 나타날 수 있는 그 작은 틈을 조심하십시오. 그 틈이 벌어지게 되면 내 삶 전체, 내 믿음 전체를 뿌리부터 흔들 수 있습니다. 언제나 제사보다 순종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틈을 발견했을 때 하나님의 뜻으로 메우며 하나님 중심을 놓치지 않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